텃밭에 심어둔 복숭아, 이제껏 적과를 전혀 하지 않았던, 적뢰부터 적화, 적과를 계속 해왔던 이제 남은 열매 마지막 선택을 해야 합니다. 노린재가 오기 전에 복숭아 봉투에 싸려고 합니다. 하나하나 싸기는 번거로워도 싸놓으면 이로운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앞으로 치는 농약이 복숭아에 직접 닿지 않고 복숭아 때깔도 영 곱습니다. 해충의 피해도 월 덜합니다. 복숭아 여러 품종 중에서 백도계 복숭아는 봉지를 씌워 두었다가 수확할 때 벗기면 분단장을 마치고 나오는 새색시처럼 빛깔이 참 곱습니다. 봉지를 씌운 후는 농약을 쳐도 전혀 묻지 않는다고는 못하지만 그래도 직접은 묻지 않습니다. 봉투도 한 겹이고 밀봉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해충 침입을 많이 막아주니 수확할 때 깨끗한 복숭아를 볼 수 있습니다. 전문 농약 일손도 구하기 어렵고 품삯도 많이 들어갑니다만 텃밭농은 틈나는 대로 주인이 싸면 됩니다. 봉투를 싸는 것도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봉지를 싸기 전에 먼저 할 일은 보호살균제 살포입니다. 봉지를 쌀 열매에 보호제를 입혀둘 필요가 있습니다. 싸기 하루 전날 살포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호용 살균제는 아시다시피 작용기작 카입니다. 작용기작 카도 여러 가지가 있으나 우리 집 복숭아에 잘 오는 병을 예방하는 것이면 어느 가지라도 좋습니다. 살충제는 안 치냐고요? 네, 살충제는 언제나 예찰을 하고 범인이 초기에 나타났을 때 두세 차례 방제합니다. 봉지를 쌀 무렵에 해충이 있다면 해당 살충제도 함께 뿌리겠죠. 가지, 잎, 열매에 모두 농약이 묻어 있으니 봉지 작업을 할 때는 마스크에 얇은 고무장갑을 끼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 봉지는 가지와 함께 싸매기 쉽게 양쪽 뿔이 있고 그 한 뿔에는 철심을 붙여놓아 두 뿔을 모아 철심 있는 쪽을 밖으로 넣어 살짝 눌러 놓으면 그 탄력으로 풀리지 않습니다. 그럼 한번 싸볼까요? 먼저 봉투 안에 복숭아가 들어가도록 해야겠죠. 다음은 양쪽 뿔을 가지 위에서 철심이 없는 것을 밑으로, 철심 있는 것을 위로 시옷자처럼 겹칩니다. 다음엔 철심을 접으면 철심의 탄력으로 그대로 접혀 있습니다. 접는 대신 비틀어도 묶여집니다. 설명을 간단하지만 이것도 노하우가 붙을수록 싸는 속도도 빠르고 싸면 봉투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처음 싸맬 때는 저처럼 어둔한 사람이 싸면 다음날 떨어진 것도 있지만 이것도 손에 익으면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이 영상은 봉지 싸는 방법만 설명드리려고 올리는 것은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것은 마지막 적과입니다. 사실 복숭아는 열매 맺고부터 수확까지 낙과가 많은 과수입니다. 앞으로 봉지를 싼 것도 떨어지더라도 지금은 마지막 적과를 하면서 봉지를 쌉니다. 처음 적뢰부터 적화 그리고 적과를 계속 해왔다면 이제 마지막 결과지의 길이나 굵기에 맞게 가지마다 달 개수와 봉지를 쌀 열매를 정하고 다른 것은 솎아내면 되겠지만 혹 텃밭 복숭아를 전혀 열매 솎기를 하지 않은 것도 있으리라 짐작되어 적화나 적과 원칙을 간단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일 원칙이니 이 원칙이니 하는 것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임의로 붙인 것입니다. 복숭아 열매 솎기는 여러 번에 걸쳐서 하는데 적화를 하든 적과를 하든 맨 먼저 할 때는 어떤 일이 있어도 거기에 과일을 달지 않은 곳부터 따냅니다. 그 자리가 바로 가지의 등에 달린 것입니다. 등에 달린 열매는 잘 굵지도 않고 간혹 굵어지는 것도 열과가 되기 쉽습니다. 더구나 봉지를 싸는데도 힘이 듭니다. 나무를 키우고 있는 도정구 과수에는 계속 뻗어가야 할 주지나 부주지 연장선에 열린 것은 제거합니다. 반대로 더 이상 나무를 확장 연장하지 않으려면 과일을 달아야 합니다. 이것이 이 원칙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나무는 쳐들면 커가고 숙이면 잘 크지 않기 때문입니다. 적화를 하든 적과를 하든 쌍으로 난 꽃이나 너무 다닥다닥 붙은 것은 한 개만 남깁니다. 이것이 삼 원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과지 옆이나 밑에 난 꽃이나 열매는 계속 키우되 가느다란 결과지 끝에 난 것은 따냅니다. 나중에 여기에 복숭아가 크면 가지가 너무 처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사원칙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기부 가까운 곳에 열린 것은 그 자리는 열매가 잘 크지 않을 자리이니 그 옆에 열매가 많이 달려있다면 제거합니다. 이것이 제오 원칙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는 꽃이 늦게 피거나 결실이 늦은 것, 알맹이가 작은 것을 솎아주면 됩니다. 가지에 잎이 없이 열매만 달랑 달린 것은 굵지 않으니 제거다. 어느 과일이나 과일이 크기 위해서는 필요한 잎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바로 곁, 즉 같은 가지에 잎이 있어야 영향을 받고 큽니다. 제육 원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거 원칙에 따라 제거하고 낙과를 예상하여 예비로 남겨둔 열매들, 이제 마지막으로 솎아갑니다. 가지의 길이나 굵기를 생각하여 필요한 개수만큼 남기고 나머지는 마속읍참 기분으로 솎아냅니다.
가급적 굵은 열매를 남기는 것은 당연지사입니다만 흠이 있거나 위치가 좋지 않으면 제거합니다. 달아 놓아야 할 과일이라도 봉지를 몽땅 다 싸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싸기 어려운 곳이나 남겨야 할지 따야 할지 애매한 열매는 그대로 둡니다. 한 주지씩 아래에서 위로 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봉지를 다 싸면 다음 주지로 옮깁니다. 그렇게 꼼꼼하게 봉지를 싸도 다른 방향에서 보면 빠뜨린 것이 있으니 추가로 싸면 됩니다. 마지막 적과를 할 때 과일을 얼마나 남겨야 하는 것은 전문 복숭아 농가, 텃밭 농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경매장에 가면 굵은 과일 한 상자는 작은 과일 몇 상자보다 높은 가격일 수 있습니다. 그들은 과일 간 간격을 많이 띄우고 적게 붙입니다. 그러나 자가소비인 텃밭 과수는 좀 넉넉히 달아두는 것이 수확량이 많을 수 있습니다. 전문 농이 안내한 영상은 이러한 점을 염두에 두고 보셔야 합니다. 봉지를 처음 싸는 경우는 다음날 현장을 꼭 둘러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대로 결속하지 않아 밤사이 풀려 떨어진 것도 있을 것입니다. 또 봉지 안에 들어있어야 할 열매가 밖에 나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봉지를 다 쌌으니 이제는 약 방제가 필요 없냐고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열매가 봉지 속에 들어있으니 안심은 되지만 봉지 자체도 겹이 아니고 얇은 옷봉투입니다. 다소 보호가 되겠지만 봉지 속 과일이 제대로 크고 익자면 가지에 붙은 잎도 탈 없이 지내야 거기에서 광합성을 하여 열매를 키웁니다. 맑고 평온한 날만 계속되면 다소 간극을 두고 보호용 살균제로 방지할 수 있지만 병이 발생되었거나 해충이 보이면 해당 약을 사서 방지하는 것은 똑같습니다.